에이에스에프 백십 에프알 테프론 테이프를 준비합니다. 저는 영 점 영팔 밀리미터 by 십 밀리미터 by 십 밀리미터짜리 테이프를 사천육백칠십 원에 구입했습니다. 이처럼 마우스 피트, 즉 마우스 스케이트가 열화되어 없어진 부분이 많습니다. 마우스 피트의 두께가 영 점 사 밀리미터입니다. 이 캘리퍼스는 삼천오백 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. 피트를 부착할 부분을 피해서 마우스를 적당히 고정시킵니다. 준비한 테프론 테이프를 피트 부분이나 적당한 곳에 부착합니다. 저는 다섯 겹 붙였습니다. 테이프를 너무 여러 겹 붙이면 마우스 감도가 떨어지거나 오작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준비할 도구는 보이는 것처럼 매우 간단합니다. 테이프를 네 곳에 부착했습니다. 제거할 부분을 커터로 절단합니다. 불필요한 부분을 모두 제거합니다. 트리밍이 끝난 후의 모양입니다.